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지구 최저가를 자랑하는 유앤아이카 조영욱입니다. 오늘은 차량 할인 소식이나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동차를 사거나 교체를 할 때 어떤 방식으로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이득일까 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리스랑 장기렌트 중 어떤 걸 선택해야 가장 저렴하게 탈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자동차 구매 방식, 특히 리스와 장기렌트 중 어떤 걸로 해야 가장 저렴하게 탈 수 있는지 각각의 차이점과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현재 상황에 딱 맞는 최적의 구매 방법을 알 수 있으니까요. 어디 가서 눈탱이 맞으실 일이 없으실 겁니다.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현금 일시불이나 할부가 가장 저렴합니다. 하지만 일시불 같은 구매도 특판 장기렌트 견적을 한번 비교해 보셔야 되니까 이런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한번 다뤄드리고요. 특히 개인 사업 하시면서 비용 절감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리스랑 장기렌트 중 어떤 게 나에게 더 적합할지 잘 따져봐야 됩니다. 리스랑 렌트 둘 중에 월납입료 제일 저렴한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절대 아닙니다. 두 방식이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다른 점이 많고 가장 중요한 건 월납입금이 싸다고 끝이 아닌데요. 두 방식의 차이점을 간단히 알아보자면 리스는 금융상품, 장기렌트는 대여상품이라고 생각을 해두시고 지금 말씀드리는 차이점을 보시면 더 빠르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리스는 기본적으로 금융상품입니다. 금융사가 신용을 바탕으로 대출을 해주고 그 돈으로 차를 구매한 다음 차를 빌려주는 형태인데요. 반면 장기렌트는 순수하게 대여상품입니다. 렌터카 회사가 차를 구매해서 빌려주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는 부채로 잡히냐인데요. 리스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부채로 잡힙니다. 그래서 신용점수에도 영향을 주는데 월납입금을 정상적으로 납부하면 신용은 금방 다시 회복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다만 부채로 잡혀 있기 때문에 향후 다른 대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점을 고려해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주행거리 제한입니다. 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장기 렌트는 주행거리에 제한이 없습니다. 무제한 주행거리도 선택이 가능한데 리스는 보통 연간 주행거리에 제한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최대로 해도 거의 사만이고요. 수입차 같은 경우는 삼만이 대부분입니다. 그 이상을 초과하게 되면은 추가 비용을 내야 되는데, 예를 들어 킬로당 백오십 원이라고 하면 만 킬로 초과 주행했을 경우 백오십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업직이나 출퇴근 거리가 꽤 되시는 분들은 주행거리에 제한이 없는 장기 렌트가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후에 생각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리스로 진행하시면은 위약금 폭탄을 맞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잘 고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보험이랑 세금인데요. 장기 렌트는 월 납입료에 자동차 보험료랑 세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리스는 기본적으로 차량 임대 비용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을 직접 가입해야 하고 세금도 별도로 납부를 해야 합니다. 일부 리스사에서 보험이랑 세금을 포함한 상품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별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걸 꼭 아셔야 되는데 장기 렌트는 렌터카 회사 명의로 보험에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사고를 많이 내도 보험료 할증이 되지 않습니다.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높은 초보 운전자나 사고 이력이 많은 분들이라면 꼭 장기 렌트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리스는 내 명의로 보험을 가입해야 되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은 그만큼 또 할증이 붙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 점도 잘 한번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리스는 일반 번호판이 달리지만 장기 렌트는 하, 호, 호로 시작하는 렌터카 번호판이 달리는데요. 요즘은 렌터카 번호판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줄었습니다. 요즘 보는 시선들은 고급차에 하나, 호, 허자 차량이 있으면은 저 차주분은 임원이거나 대표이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렌트 번호판에 대한 거부감은 조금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는 인식이 아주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만약 내가 차를 꼭 소유해야 한다, 차는 내 소유물이다, 그리고 차를 한번 사면 오 년, 십 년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시불이나 할부로 구매를 하시고요. 차는 어차피 소비재다, 타는 동안 유지비를 최대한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렌트 그리고 리스 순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구매 방식을 선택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차이점을 확인하시고요. 총 월 납입금이 얼마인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는데요. 하나하나 계산하기 어렵고 귀찮으신 분들은 위 번호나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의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어떤 구매 방법이 적합한지 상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시불과 렌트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꼭 비교 요청해 주세요. 제가 숫자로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비교 견적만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빠르게 견적 내드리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월납입금 일만 원만 차이가 나도 육십 개월이면 육십만 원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월 일만 원의 차이를 절대 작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육십만 원이면 주말에 가족분들과 일박 이일로 여행을 가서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큰 비용이죠. 단돈 만 원이라도 줄이기 위해서는 귀찮다고 한두 군데만 대충 알아보고 계약하지 마시고요. 꼭 비교 견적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지런히 비교를 하셔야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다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유앤아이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재정 상황과 이용 패턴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리한 구매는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자신의 상황에 맞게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